그죠. 좋은 겁니다.
기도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위령의 날 둘째 미사로 봉헌됩니다. 매일 미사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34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룩한 전례를 위하여 소지하신 휴대전화를 모두 꺼주시기 바랍니다. 입당성가 227번, 227번입니다.
라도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
맞이해서 세상을 떠난 모든 영혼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합시다. 특별히 세상을 떠난 우리 성직자들, 또 친지들, 또 부모 형제들 우리 미사 중에 함께 기억하고 그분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합시다. 성직자 묘지에서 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 교구에서는 두 분 신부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이정추 신부님, 또 원동수 신부님. 5월달에 이정추 신부님 돌아가셨고 7월달에 원동수 신부님 돌아가셨는데, 원동수 신부님은 아직 그 준비가 안 돼가지고 저 벽에 못 붙였습니다. 이정추 신부님까지 붙이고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4월에는 안동교구에 두봉 주교님께서 돌아가셨고, 지난 8월에는 이제 서울의 유경촌 주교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4월에 <clears throat> 부활 대축일 다음 날에 누가 돌아가셨죠? 교황님 돌아가셨죠? 프란치스코 교황님. 벌써 잊었어요. 6개월이 지났으니까 그 부활절 다음 날 경주로 엠마우스 왔는데 교황님 돌아가셨다고 막 인터넷에 막 뜨는 거예요, 핸드폰에. 그래서 알았어요. 네. 작년 9월에 이제 우리 한국 주교단 사도자 정기 방문이 있어서 교황청에 갔었는데, 그때 교황님을 아련하고 이렇게 담소를 나눴었는데, 그 모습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원래 9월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벌써 작년 9월이더라고요. 교황님은 또 지난 4월에 돌아가셨고 벌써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두봉 주교님이나 유경촌 주교님이나 또 이정추 신부님이나 원동수 신부님이나 최근까지 우리 가까이에서 지냈던 그런 분들입니다. 가까이에서 지냈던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돌아가시는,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돌아가신 거 보면 이게 현실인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 오늘 주님의 자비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위령의 날을 맞이해서 이분들뿐만 아니라 세상을 떠난 또 우리가 잘 알지도 모르는 사람들, 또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신 분들도 여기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 묘지가 형성된 게 벌써 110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분들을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 부모, 형제, 친지들 영원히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진리 하나를 알려드릴까요? 모든 사람은 죽는다. 진리죠?
예.
나는 절대 안 죽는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죠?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이제 기둥이 있는데, 양 기둥에 한쪽에 이제 호디에 미히, 또 다른 반대쪽에 이제 크라스 티비라는 라틴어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나에게, 내일은 너에게 라는 그런 라틴어 격언인데, 오늘 나에게 닥친 이 죽음이 너에게도 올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잘 살아라 이거죠. 잘 대비하고 준비하고 살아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잘 사느냐, 각자 이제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죽음이라는 것은 오기는 오는데 언제 올지 모르는 거죠. 아무도 모릅니다. 그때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오로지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 젊을 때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60이 되어서 또 80이 되어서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또 90이 되어서도 안 돌아가시고 또 100세가 돼도 안 돌아가시는 분도 계세요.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진리 하나가 또 있습니다. 죽기 전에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그렇죠? 죽기 전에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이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이 말 알아요?
예.
요즘 많이 쓰죠?
예, 예.
특히 야구 경기에서 많이 쓰잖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이 말이 굉장히 이제 몇 년 전부터 유명한 말이 되는데, 이 말은 이제 그 미국의 야구 선수 요기 베라라는 사람이 쓴 말이에요. 그걸 찾아보니까, 요기 베라를 찾아보니까 이 사람이 뉴욕 양키즈에서 18년 동안 그 포수로 일을 했어요. 했는데 그 18년 동안에 10번을 우승했어요. 뉴욕 양키즈가 제일 월드 시리즈 제일 많이 우승한 팀인데, 지금 우리 한국 시리즈는 끝났지만 LG가 우승으로 <laughs> 끝났는데, 뉴욕 월드 시리즈는 오늘이 7차전이에요. LA 다저스하고 토론토 블루제이하고 토론토 블루제이하고 붙었는데, 오늘 7차전이 오늘 이제 끝장납니다. 7차전이 마지막이니까. 며칠 전에는 18회까지 갔어요. 이 야구 얘기 너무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원래 9회로 끝나야 되는데 <laughs> 월드 시리즈는 끝날 때까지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정을 넘었어요. 18회까지 했어요. 배로 했잖아요. 하여튼 뭐 이제 마지막 7차전까지. 이 요기 베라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다는 말이 있듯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니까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죠. 공 하나에 그냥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공 하나에 역전을 할 수가 있어요. 뒤집을 수가 있어요. 그게 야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묘미가 많은 거죠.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니까 짓는 한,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라. 공 하나하나에 집중을 다하라. 그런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생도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 삶, 그 삶이 아름답다는 거죠. 그런 사람한테 예수님께서도 오늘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수고했다. 예? 수고한 사람 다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정말 끝일까? 끝이 아닙니다.
자연도 이렇게 순환하고 합니다만은 그런 어떤 순환이나 윤회가 아니라 이 인간의 삶은 우리한테 주어진 이 삶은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죽음이 완전히 사라지는 무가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우리가 가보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새로운 차원의 삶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사도신경 후반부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서 세상을 떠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천국에 계시는 모든 성인들, 어제가 이제 모든 성인의 날 대축일이었는데, 어제 모든 성인의 날 대축일은 우리가 기억하는 김대건 신부님이나 이런 소화데레사나 이런 성인 성녀만이 아니고 천국에 가신 모든 영혼들이 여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계신 모든 분들, 성인들에게 지상에 살고 있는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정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인들의 통공입니다. 죽음은 우리 인간이 유한한 존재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현상이기도 하지만은 죽음은 또 한편으로는 인간이 영혼을 갈망하는 존재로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바오로 사도께서는 로마서 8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시키신 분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사시는 당신의 영을 통하여 여러분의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주님, 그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들에게 비추소서. 아멘.
아멘. <clears throat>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라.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함께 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또 묘지 순례하고 또 기도하면은 또 전대사를 받습니다. 많이 오늘뿐만 아니라 많이 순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일이기 때문에 성모당에 미사는 없습니다. 성당에 본당에 가면은 미사를 더 여러분도 오늘 주일 의문을 했습니다. 이 미사로 했지만은 더 참석할 수 있어요. 그동안 이제 신청사, 교청사 공사한다고 불편이 한 2년 정도 계속 있었는데 이달 안으로 다 마무리되고 또 정문으로 이제 올 수 있을 겁니다. 이달 안으로. 그동안 많이 협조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하신 모든 분들 또 성모당 봉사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다 함께 고개를 숙이고 강복을 받읍시다.
위로의 원천이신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성자의 부활로서 믿는 이들에게 부활의 희망을 주셨으니 이 교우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살아있는 저희에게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죽은 모든 이에게는 빛과 평화의 안식을 주소서.
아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음을 믿는 교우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끝없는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내 맘이네. 오직 나의 부정도 변할 수 있으니 변치 않을 그물로 천주뿐이로다.